낭만 보존의
정말 몸치구나.
아 창문 닫으시고요. 에어컨 약간 트세요.
싫어요.
아 왜요?
내가 운전하고 있어요. 운전자 마음이야.
아, 아 그런 거구나.
그렇지.
운전자 맘이구나.
그렇지.
아,
운전하는 사람이 갑이잖아. 내 마음이야.
예, 운전하세요. 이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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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어제까지는 노가리 겁나 씻고.
오늘은 오징어 겁나 씻고. 어이구, 고양이 죽으셨네요.
낮잠 자고 있는 거야.
아우, 너무 길바닥 한가운데서 고양이가 낮잠을 잔다고?
아, 일광욕 중인 거잖아.
아이씨.
네, 길에서 일광욕 하면 안 돼? 사람들이 아주 피해갈 거야. 아, 놀래기 12마리 아니라, 아, 중간에 볼락 이런 것도 좀 잡아야 되는데, 우럭. 아,
내일 잡어.
도움 이런 것도 한 마리 잡아줘야지, 뭐. 왜 씨발 놀래기만 잡.
아유, 내일도 날이고, 모레도 날이야.
내일은 내륙으로 들어갈 거야, 멍충아. 글쎄, 바다.
오늘 고성 간다며.
어.
오늘 고,
고성에서 안 자면은 바로 안반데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멍충아.
근데 뭐가 있긴 좌측에 있을 것 같아. 공원도 있고.
싫어. 네가 말하는 거 그대로 할래.
아, 예. 네, 아, 그러세요. 난 분명히 지도를 보고 얘기를 해줬어.
네. 바닷가에는 분명히 편의점이 있어요. 왜냐, 사람들이 있을 거니까. 정말 가봤어, 여기?
안 가봤어.
그러니까 가보는 거야, 이 자식아. 여행은 항상 새로운 걸 추구해야지.
아, 예. 수고하세요. 안 말려.
네가 뭐 시간이 없니, 돈이 없니, 뭐가 없니? 직장 빼고 다 있네. 여자친구도 없네.
직장 없어요. 직장 구하는 중이에요.
직장 없고 여자친구 없고.
응, 직장 구하는 중에 어디로 가야 되나, 직장을.
시간도 많은 게 아니야. 남들과 똑같지 뭐 우리가 뭐 시간 더 많은 게 시간 남들과 똑같아.
양 셰프님 좌회전 하실게요.
산을 넘어가면 바다가 보일 거예요. 안 보일라나?
우리 양 셰프님이 가시는 길 막지 마세요. 봐봐, 내가 아까 좌측으로 가면 공원 입구 하다니까 말을 안 듣고 우측으로 오더니 그냥.
그럼 네가 우측이라고 써야지. 그럼 내가 좌측으로 갔지.
아, 예, 이 청개구리야. 아, 이 청개구리야.
떠떠떠라떠. 감나무 왜 이렇게 많냐 이거는 단감나무인가? 하나 따봐 단감인가 보자.
야, 요즘에 그러다가 은팔찌 차야.
니, 네가 너보 차라는 얘기잖아.
아, 지금 나보고 차라는 거야, 지금?
어, 어.
야, 이 쓰글.
진짜 이렇게 서도 되겠지?
응? 서.
포스코 건설이 여기 있어?
포스코 건설이면 많이 있겠지.
응, 마스크 좀. 마스크 껴야지.
오, 저 씨. 아, 저 왼수 같은. 아이, 저 왼수 저거. 씨.
강원도 동해시 웃어라 동해야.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웃어라 동해야. 아유 운전하는데 야동이라도 틀어줄까요?
야동 좋지. 근데 지루해 야동. 왜 야동 별로 안 좋아해? 요즘에 류현진도 없고 김광현이도 없고
똑바로 소리 한다. 최지만이 있어.
아 최지만이 있어? 대략 이 주유소까지 26km 남았습니다. 지금 가는 길은 고성 통일 전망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유를 하고 총 뛴 키로수는 547.7km를 주행을 했네요. 열심히 열심히 동영상 보고 잘 가다가 이제 배꼽시계가 울리니까는 어디 맛집 찾아가지 이제 아
홍게라면 고성 들어왔잖아. 이제 밥은 먹, 먹어도 움직여야 되겠네. 홍게라면 문어육개장. 백반을 먹을 거면 제비호 식당 아니면 경양식 돈가스 이런 거 먹을 거면 삼대천왕이 나온대.
목인
삼대천왕 가볼까? 경양식 갈까 아니면 백반 갈까?
너 뭐 먹고 싶어?
뭐 이모네 식당도 있고 많아. 하몽 식당도 있고.
상관없어. 너 땡기는 거 드세요.
간만에 돈가스 좀 먹어볼까 고기 좀?
1km 앞 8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돈가스 전문점 있지. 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장미 여기 장미경양식 오른쪽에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이거 그 차를 어디다 그거?
여기 2층. 어.
금일 휴업이래.
어?
금일 휴업이래.
아 씨발 그럼 제비호 식당 가. 좌회전 좌회전 아까 우리 직전했었죠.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결국엔 경양식은 못 먹고 제비호 식당으로 가는 거야. 여기도 문 닫은 거 아니겠지? 좌회전.
문 닫은 게 아니라 금일 휴업이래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휴업은 아니겠지? 월요일이라고? 어, 월요일이야? 화요일이야?
어, 화요일이지 않냐? 화요일?
어떻게?
내리십시오. 담배를 피우면서 맑은 공기를 마셔.
음. 그, 그게 나야.
이거 그거야?
담배는 피지만 맑은 고기를 찾지. 대한민국 최북단을 가는 거야 이제?
응.
가보자 최북단이 어딘지.
정말 맛이 좋았어.
아, 그 생선조림
정말 맛이 좋았습니다. 지금
일품이었다.
아 생선도 일품이 붙을 수가 있구나. 생선도 일품이 붙을 수가 있어.
또 생선 무시하는 발언을 하는구만 또.
아 무시가 아니라 그냥 생선은 다 거기서 거기라는 느낌이 짜장면 같은 느낌이었거든. 그냥 여기 가서 짜장면을 먹나 저기 가서 짜장면을 먹나 뭐 큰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비슷비슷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야, 구이도 먹고 조림도 먹고 매운탕도 먹고. 이번 여행은 생선이네. 키워드 하나 생선.
생선 생선 낚시 생선
오늘 우리 맛집 여행하는 것 같아. 경치는 경주가 좋아.
아니 맛집은 네가 가는 거야 내가 가는 게 아니라 왔으니까 먹재매
왔으면 먹어야지.
나는 뭘 먹어도 솔직히 상관은 없거든
맨날 김밥 천국에서 김밥 먹어?
아니 뭐 어차피 뭐
아니잖아. 그건 아니잖아. 아이씨, 선글라스 꽂을 데도 없고 이거 차 이거 찾아야 돼.
야 그냥 여기다 뒤에다 꽂아 거기 아, 꽂아 거기다 넣어 안 말려
여기 있네. 아, 아 여기 이런 거 있는데 왜 나한테 안 알려주는 거야 도대체? 며칠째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어? 아 나 진짜 벌써 케이스는 비워놓고 난리야.
안경집이 있으니까
아, 나 진짜. 아, 개운함은 커피로.
이거 많이 단데? 와. 어우, 야, 씨, 엄청.
야, 니 커피 두 개나 사왔는데 내 거 훔쳐먹어 또.
뭔 맛인가 하고 먹어봤어. 아,
커피만. 물어보지 그랬나 내가 얘기해 줄 텐데.
아, 많이 다네.
그러니까 내가 이거 블랙 탔잖아. 니 거 블랙. 이걸 탔잖아.
다 먹었어, 오면서 내가.
위에 또 하나 있잖아. 아이스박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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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배불러. 배 터지겠네 진짜. 배가 터지겠어. 아, 맑은 공기를 마시면 소화가 되는 거지.
아씨, 살쪄서 들어가겠네, 진짜. 놀러 나와서.
되게 편안하게 잘 노셨나봐요.
잘 먹었지. 삼시세끼 꼬박꼬박 다 챙겨 먹는다.
응.
집에 있으면 하루에 한 끼 먹었을 텐데. 나오니까 새끼를 챙겨 먹어.
아침 굶을래?
같이 굶어도 돼?
정말? 어차피 먹을 거면서 아, 내가 시키면 어.
아, 몰라. 야, 어디 가서 한숨 자야겠다, 우리. 졸린다.
야, 네가 시키면 로맨스고 내가 시키면 불륜이냐? 씨.
하나하나 시켜야지, 씨.
아, 참 웃기는 놈이네.
센스가 없어, 얘가.
이왕 먹을 거 그냥 지도 먹 다 먹 맨날 먹으면서 내기만 반품하면 되잖아 밥이야.
아니, 한 공기 먹고나 시켜야지. 씨.
아 예.
어, 씨, 거짓말처럼 이제 두 공씩 넣고 먹고. 저 새끼들 뭐야, 이럴 거 아니야.
배가 많이 고팠나 보다.
저 새끼들 머슴인 거 아니야, 이 새끼.
어우 법무부도 저런 어우 저런 게 있어. 법무부. 안녕하세요.
네, 뒷차선 확인하겠습니다.
네. 선물 좀 드려야 돼요?
아, 이건 그냥 갖고 계시면 됩니다. 어, 뒤에 창문 좀 내려주시겠습니까? 두 분 맞습니까?
네.
두 분 타이팅 확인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이런 건 싫어, 이런 건 싫어. 야, 이런 건, 야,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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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우, 나 이런 거 싫은데. 이거 새 차도 아니고, 이거, 이거는, 어,
방역.
아는데, 이거, 어. 나 모르냐, 방역인 걸?
방역을 해야지, 그럼. 안 해?
아, 방역하셔야죠.
아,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알았어.
다음에 조금 크면 이쁜 거 많이 찍어준다 그래.
예!
고들하고.
아빠, 아빠!
신나요. 예.
네, 이름은 장준이다. 장준 슈퍼맨! 안녕하세요, 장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